안녕하세요. 익절티비입니다. 어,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미중무역이 계속 고조가 되고 있고, 지금 미국은 핵 무기까지 지금 뭐 언론, 어, 언론에 이제 보도가 되면서 어, 지수를 올라가려고 하는 찰나에 지금 금요일날 조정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상승이 나왔고, 어, 뭐 미중무역 관련된 주들라든지 뭐 제가 얘기했던 뭐 삼성 이유브이 관련 칠 나노 공정, 핵심 공정 빼고는 거의 뭐 다 하락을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희토류, 뭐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뭐 샘표식품, 샘표, 뭐 쎄노텍, 노바텍, 뭐 에스맥까지 뭐 이런 관련된 주들만 어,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봐야 될 게 일단 일 파, 이 파, 삼 파 나왔고요. 이제 마지막 어, 시기가 끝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상승을 지금 사월 이십구일부터 이제 전조로 볼람, 본다면은 지금 거의 이제 한 달이 다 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어, 이때도 이제 한 사월쯤부터 좀 시작이 됐었어요. 사월 이쯤부터 이제 시작이 되면서 일 파, 이 파, 삼 파까지 이제 나와서 한 두 배 정도 상승을 해주고 이제 마지막 되돌림 파동이 나온 다음에 이제 미중무역이 이제 마무리가 됐었는데, 어, 아무래도 요번에도 지금 뭐 한 천팔백 원부터 삼천삼백 원 구십, 삼천삼백구십까지 나왔으니까 이제 마지막 파동이 나오면서 미중무역이 좀 끝나지 않을까. 근데 조금 계속 더 지켜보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미중무역이 지금 상태에서 끝나게 된다면은 뭐 이제 그 사 차 산업 반도체 슈퍼사이클 뭐 시작이 되고, 이미 뭐 이제 전공정 후공정 같은 그런 어 이제 반도체 주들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파운드리 관련된 주들이 이제 상승이 이제 두드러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 평택에다가 이제 한 칠 조에서 한 십 조 정도 이제 삼성에서 투자까지 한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또 티에스엠씨한테 지금 많이 뒤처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따라잡기 위해서 아마 삼성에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뭐 파운드리 쪽 제가 얘기해드렸던 부분 한번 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조금 뭐 재밌자고 얘기해도 되고 뭐 그럴 수 있지만은 이제 조금 보셔야 될 게 아프리카티비라고, 이제 아프리카티비가 지금 딱 육십일선 여기 딱 조정을 받고 지금 딱 걸쳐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 파 나오고 이 파, 삼 파, 사 파까지 나오고 이제 조정 나왔어요. 그래서 뭐 한 여기서부터 올렸다고, 이거는 그냥 하락을 한 다음에 올랐다고 생각하시면은, 만약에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이만큼 올라간 거에 대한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상승이 나와야 되는 이제 변곡점이 이제 생길 거예요. 그래서 어, 철구가 지금 아프리카에 이제 오늘부터 이제 어, 복귀를 하게 된다면 아프리카에 다시 어, 뭐 파격적인 그런 이슈가 될 거고, 아프리카에 다시 생기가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봉준이라든지 뭐 이제 뭐 이 대장, 삼 대장이 이제 밀려나면서 이제 뭐 감스트 같은 이런 이 대장, 삼 대장들이 좀 밀려날 거고, 이제 철구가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뭐 이제 염보성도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제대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프리카 판이 좀 더 이제 상승을 나오고, 그럼 지코와 그런 합방을 통해서 조금 더 이제 아프리카의 그런 다시 이제 제이, 제삼의 전성기가 오지 않을까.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지금 밖에 많이 못 다, 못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아프리카가 좀 더 이슈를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이제 아프리카를 좋아하고 또 별풍선도 이제 더 많이 늘어나고 이제 그러니까 조금 아프리카티비를 한번 조금 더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프리카티비를 보셔도 될 것 같고, 뭐 한번 분봉도 좀 살펴볼게요. 분봉도 좀 살펴보면 만약에 뭐 한 오만 육천이백 원 정도 밑에서 잡고 오만 육천이백 원에서 오만 육천삼백 원 정도 밑이라고 보고 한번 잡아가 보면 어떨까 한번 이렇게 좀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고, 해보고요. 그리고 여기 한번 시봉 한번 봐볼게요. 네, 여기도 오만 오천칠백 원이 최저네요. 그래서 오만 오천칠백 원을 최저로 잡고 한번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코로나가 계속 이슈가 되고, 그리고 이제 진단키트 관련된 주들, 특히 이디지씨, 수젠텍 뭐 이런 관련된 주들이 내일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지금 어 이디지씨에 투자한 지금 회사가 이제 긴급 임상이 나오면서 승인이 나왔고요. 그래서 이디지씨가 이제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상한가로 들어갈지 아니면 올랐다가 고점 맞고 내려올지는 좀 봐야겠죠. 봐야 되는데, 지금 상태로 본다면은 뭐 여기 전고 만 칠천구백 원까지 올라가려고 힘을 쓸 거예요. 그래서 만, 여기 보면 일, 일 차 만 육천 원 정도, 이 차 만 칠천삼백 원, 삼 차 만, 만 팔천 원 정도 여기를 보시면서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뭐 렘데시비르라든지 어, 렘데시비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파미셀이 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상승 탄력을 받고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한번 파미셀도 한번 지켜보시고, 그리고 진원생명과학도 지금 이노비오의 그 한국 대표가 다시 한번 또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다시 상승을 이끌어 가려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선을 밑으로 내리깔면서 요 선을 돌파해주면서 큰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원생명과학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여기 물려 있으신 분들은 조금 일단 팔고 보세요. 왜냐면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주식이잖아요. 이거 뭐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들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마스크 관련된 주들도 뭐 이제 케이엠이 물론 뭐 대장이고 제일 좋은 실적이 개-, 굉장히 좋고 제일 좋은 주식이긴 하지만, 뭐 이제 뭐 웰크론도 다시 한 번 더 이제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어, 삼 파, 사 파의 이제 사 파가 나올 수 있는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마지막 전고점을 넘는 그런 슈팅들. 그리고 모나리자, 모나리자도 뭐 매각 이슈가 뭐 있다고 하는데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은, 확실한 건 아니지만 뭐 그런 계속 찌라시가 돌고 있기 때문에 삼 파 지지해주고 있고, 여기서 만약에 여기 반절을 지지해준다면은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음, 가능성이 높죠. 높고, 마스크주들은 이 분기 때 실적이 높고, 또 지금 오늘 정세균이, 정세균 이제 국, 어, 이제 총리가 이제 마스크 이제 남는 그런 거를 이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이제 풀겠다라고 얘기를 했, 했기 때문에, 어, 마스크들이 이제 다시 한 번 더, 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뭐 크게 기대는 안 되지만 그 김종인이 지금 한국당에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김종인은 뭐 이제 아시다시피 예전에 얘기했지만 홍정욱을 좀 밀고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제 한국 프렌즈가 이제 홍정욱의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이제 주고, 이제 그래서 지금 계속 우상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전고점이 삼천백오십 원이니까 과연 이걸 뚫을지 한번 지켜보시고, 케이엔엔도 있으니까 지금 조금 밀리긴 했지만은 뭐 지지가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뭐 좀 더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한번 좀 길게 한번 좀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전고점 이번에도 못 들고 갔는데 이번에도 만약에 뚫게 되면은 이제 여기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발휘할 거예요. 발휘할 거고, 그리고 뭐 이뮨메드 관련된 주들도 지금 어 제가 보기에는 이제 한방 한방 이제 쏠려고 하는 것 같아요. 쏠려고 하는 것 같아서 뭐 일단은 여기 매물대 만 삼천오백 원대 매물대 돌파해 준다면은 뭐 여기 전고점까지 가려고 하겠지만은 어 일단은 이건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알 수 있는 부분 아니고 뭐 일단 조금 지켜보죠. 그래서 만약 갖고 계신 분들 있으면은 제가 한번 좀 봐드릴게요. 봐드리고, 그리고 어 내일 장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익절티비였습니다.